안녕하세요. 2021년 2월 20일 유저오픈TV입니다. 최근에 가장 관심 있는 3060에 대한 소식을 꾸준히 드리고 있는데, 내용들이 아직 뭐 이렇게 엠바고가 풀리는 날이 되기 전까지는 픽스된 내용은 없습니다. 결정적인 내용은 없고 돌아가고 있는 상황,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아예 안 듣고 가는 것보다는 알고 가는 게 재미있고 또 뭔가 시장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으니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제가 이제 금요일이어서 이제 관련 영업 담당하신 분들하고 통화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었고, 오늘은 또 토요일이다 보니까 연락을 또 할 수 없으니까 또 추가적인 내용은 없고 어제까지 들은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3060 이제 가격에 대한 내용들은 결과적으로 이제 엠바고 날짜까지 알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러나 월요일 날에 어느 정도 아웃라인이 나오지 않겠냐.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아웃라인이 나오지 않으면 판매 기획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월요일 날 아웃라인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가격에 대해서 참고할 만한 정도 수준의 정보들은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대체로 예상하는 가격들은 50만원대 중후반부터 60만원대 초반 이렇게 보고 계시더라고요. 대체로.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현재 채굴 해시값을 뭐 대폭 낮춰가지고 gaming PC 시장에 공급을 주로 할 게 3060이 되면서 저희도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수입사들도 유통사들도 수입 유통하는 분들, 총판하는 분들도 아, 이거 PC 시장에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적인 부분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엔비디아에서 이 해시값 조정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도대체 가격이 얼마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이 서로 간에 깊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격을 우리가 예측하고 있는 선에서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이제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공급량인데, 저의 뭐 기대치는 항상 긍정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 좋겠다. 그리고 뭐 이렇게 1000장 이상씩 들어올 것이라는 이야기들이 있었고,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확실한 정보들은 없었지만 많이 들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조금 다소 확실한 내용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특정 벤더사 분들하고 소통을 해보니까 3060 그 그래픽카드를 한 달 전부터 이제 꾸준히 이렇게 매주 발주해서 받아오신 모양이에요. 그렇게 받아왔을 때, 그렇게 받아 한 달 동안 모아 보니까, 한 달 동안 모아 보니까 수량이 대략적으로 나오더라. 몇 개가 나오냐 했을 때 2000개는 안 되더라. 그 말은 뭐냐면 주에 약 500장에서 400장 수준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공급 상황에 대해서 예측이 다소 가능하죠. 우리가 최근에 받았던 3070이 주에 통상적으로 100장 정도 들어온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보다는 공급량이 4배에서 5배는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3070의 희소성보다는 다소 풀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물론 이제 대기 수요가 얼마나 많을지 모르겠는데 전반적인 유통의 흐름에 대해서는 예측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는 이야기는 이제 두 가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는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쯤에 가격 테이블이 나오지 않겠냐. 그렇지 않고서는 26일날 판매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판매 계획을 세울 수 없으니까 그 하나. 두 번째는 주마다 들어온 양이 3070보다는 4배에서 5배까지는 한 달 동안은 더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대치도 이제 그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냐. 그러니까 3070보다는 공급 상황이 4배 이상 나왔었고 3월 달에도 그럴 수 있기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알려드릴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에 라이브 방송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다음 라이브 방송은 저의 그 채굴 경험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픽카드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채굴을 통해서 잃어버린 나의 원가를 보상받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채굴을 해가지고 수익을 남겨서 내가 비싸게 샀던 부분을 채워낼 수 있다고 하면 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채굴 경험담을 다음번 라이브 방송 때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많이 경험해봤습니다. 많이 경험해봤고 말씀 드리기로 하고, 방송은 화요일날 밤 11시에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저 준비를 해가지고 화요일날 밤 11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